안녕하세요. 아이티를 사랑하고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리뷰하는 세다리티비입니다. 오늘은 ESSENCORE KLEVV DDR5 육천사백 씨엘 삼십이 BOLT V 패키지를 리뷰해 볼 거예요. 에스케이 주식회사의 자회사인 에스엔코어는 이천십사 년에 설립되었고 홍콩에 본사를 두고 있어요. 에스엔코어의 글로벌 하우스 브랜드인 클레브는 일반 소비자를 위한 튜닝 메모리, 일반 디램, 엠 닷 투 에스에스디와 사타 에스에스디 등을 판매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많이 오해하시는 게 에스엔코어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산하 계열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에스케이 씨엔씨 계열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별개의 회사로 생각하시는 게 맞아요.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 아쉽지만 알지비가 없는 모델이지만 아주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에 순수 알루미늄 방열판을 사용해서 발열 해소는 물론 씨피유 쿨러 히트 싱크와의 간섭을 최소화하기 위한 삼십사 밀리미터의 낮은 높이로 제작되었습니다. 먼저 제품의 포장부터 살펴보자고요. 두꺼운 종이와 투명한 플라스틱으로 메모리 외관을 보여주고 있어요. 위쪽에는 육천사백이라고 메모리 clock이 적혀있고 십육 기가바이트 두 개를 총 삼십이 기가바이트라고 프린팅되어 있어요. 아래쪽에는 DDR5 게이밍 메모리라고 프린팅되어 있고 뒷면으로 넘기면 한국어로 짤막한 설명이 있고 제가 리뷰용으로 받은 제품은 대만에서 만들어졌네요. 이제 뒷면의 포장 제거선을 따라 뜯어서 RAM을 꺼내 볼게요. 메모리 방열판 색이 청색을 가미한 진한 회색빛을 내고 있는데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네요. 이 방열판이 고품질 알루미늄을 채택했다는데 촉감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리고 전체적인 알루미늄에 굴곡과 포인트를 줘서 감각적인 디자인을 연출했고요. 그만큼 열 전도도 잘 되어 발열 해소가 잘 될 것 같아요. KLEVV 메모리는 흑색 피씨비 기판을 사용해서 흔히 흑금치라고 부르죠. 시금치 메모리보다 훨씬 멋있고 어떤 피씨에도 잘 조화가 돼요. 그리고 메모리 높이가 삼십사 밀리미터라서 씨피유 쿨러 간섭에서도 자유롭고요. 요즘 출시되는 게임들 중에는 팔 기가 두 개로는 조금 버거운 게임들이 있어요. 그래서 컴퓨터 조립 견적을 짤 때 십육 기가바이트 두 개로 견적을 내는 게 슬슬 표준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 KLEVV BOLT V 메모리는 당연히 수율 좋기로 소문난 하이닉스 메모리를 사용해요. 거기에 RAM 타이밍 값이 씨엘 삼십이, 삼십팔, 삼십팔, 칠십팔에 브이디디, 브이디디큐 전압은 일 점 삼오 볼트예요. 육천사백 메가헤르츠 메모리 clock의 RAM 타이밍도 타사 튜닝램 대비 낮게 잘 안정화되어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인텔 XMP 삼 점 영 잘 적용되고요. 제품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KLEVV BOLT V 메모리를 제 피씨 시스템에 장착하고 오겠습니다. 제 테스트 환경 및 스펙을 소개하겠습니다. 씨피유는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십삼 세대 만 삼천육백 케이, 씨피유 쿨러는 발키리 지엘 삼백육십 에이알지비 화이트, 메인보드는 애즈락 비칠육공 프로 알에스 디파이브 디엔디컴, 그래픽카드는 조텍 게이밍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 케이스는 엔지엑스디 에이치 세븐 플로우 알지비, 파워 서플라이는 에보가 슈퍼노바 천 지 팔십 플러스 골드. 오늘 리뷰할 KLEVV DDR5 육천사백 씨엘 삼십이 BOLT V 패키지 메모리예요. 기존 컴퓨터에 장착되어 있는 사천팔백 시금치 RAM을 제거해주고요.
메인보드 RAM 슬롯 이 번, 사 번에 KLEVV DDR5 육천사백 씨엘 삼십이 BOLT V 패키지 메모리를 장착했어요. 컴퓨터 전원을 켜고 부팅 시 Delete 키를 눌러 바이오스에 진입을 해요. 제 메인보드 회사는 애즈락이라 타사의 바이오스 화면과 달라요. 하지만 방법은 거의 비슷하니 바이오스에서 KLEVV BOLT V 메모리 XMP 삼 점 영 적용하시는 법 참고만 해주세요. 맨 처음 바이오스에 들어오니 ASRock Easy Mode라고 떠요. 여기서는 메모리 옵션을 설정할 수 없으니 우측 상단의 Advanced Mode를 키보드 에프 육 번 키를 눌러 진입해주세요. 그러면 화면이 전환되며 ASRock 유이에프아이라는 화면으로 오게 돼요. 여기 상단 메뉴 중에 두 번째에 있는 오씨 Tweaker로 이동해주세요. 그리고 중간쯤에 보시면 D램 Configuration으로 이동해주세요. D램 Configuration 화면으로 왔어요. 여기서 XMP 메모리를 인식하게 되면 중간에 XMP 삼 점 영 Profile 일, DDR5 육천사백, 삼십이, 삼십팔, 삼십팔, 칠십팔, 일 점 삼오, 이디피씨라는 문구가 나와 있어요. 그 아래에 Load XMP Setting에서 엔터를 눌러주시면 화면 중앙에 Load XMP Setting 창이 떠요. Auto로 되어 있는 것을 XMP 삼 점 영 Profile 일으로 변경하시고 다시 엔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Load XMP Setting이 XMP 삼 점 영 Profile 일으로 바뀌죠. 이렇게 하시면 KLEVV BOLT V 메모리의 XMP 삼 점 영 값을 적용시키신 거예요. 이제 키보드의 에프 십 번을 누르시고 Yes를 엔터 해주시면 저장이 되고 윈도우 운영체제로 진입합니다. 윈도우로 진입해서 CPU-Z 프로그램을 이용해 KLEVV RAM 타이밍 값을 확인하니 잘 적용되었고요. 티엠 파이브 안타 칠칠칠 메모리 안정화 테스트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삼 주기 테스트를 했어요. 오류 없이 완벽하게 KLEVV BOLT V RAM XMP 삼 점 영이 안정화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득 생각이 든 게 KLEVV 램은 수율 좋기로 소문난 하이닉스 램을 사용하잖아요. 수율이 좋기 때문에 육천사백 이상 overclock 마진이 남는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바이오스에서 KLEVV DDR5 육천사백 씨엘 삼십이 BOLT V 패키지 램을 XMP 삼 점 영을 적용 안 시키고 육천팔백 메가헤르츠로 RAM overclock을 해서 도전해보기로 했어요. 다시 윈도우로 진입해서 CPU-Z 프로그램을 이용해 KLEVV 램 타이밍 값을 확인하니 잘 적용되었고요. 티엠 파이브 안타 칠칠칠 메모리 안정화 테스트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삼 주기 테스트를 했어요. 오류 없이 완벽하게 KLEVV BOLT V 램 메모리 clock 육천팔백으로 overclock을 성공했어요. 이제 일반 시금치 램을 사용할 때보다 KLEVV DDR5 육천사백 씨엘 삼십이 BOLT V 램을 사용했을 때 메모리 기본 성능이 얼마나 상승했는지 AIDA 육십사 Extreme 프로그램의 벤치마크 툴을 이용해서 알아볼 거예요. 현재 화면은 세 가지 상태의 AIDA 육십사 벤치마크 결과표를 가져왔어요. 대충 메모리 파트만 봐도 DDR5 사천팔백 순정으로 테스트할 때보다 KLEVV BOLT V 램으로 측정했을 때 read, write, copy 수치들이 대폭 상승하고 latency, 즉 지연 시간은 대폭 감소한 게 보이실 거예요. 한눈에 보기 좋게 차트를 이용해서 상승폭 퍼센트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이 차트는 read, write, copy 성능 수치를 나타내는 것인데 값이 높을수록 좋은 거예요. 기준은 DDR5 사천팔백 메가헤르츠 순정 메모리로 정했어요. KLEVV DDR5 육천사백 메가헤르츠 XMP 삼 점 영을 적용했을 때는 read는 삼십사 퍼센트 증가, write는 이십칠 퍼센트 증가, 카피는 이십팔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KLEVV DDR5 육천팔백 메가헤르츠 overclock을 했을 때 read는 삼십팔 퍼센트 증가, write는 삼십이 퍼센트 증가, 카피는 삼십삼 퍼센트 증가했어요. 이 차트는 latency 성능을 수치로 나타낸 것인데 낮을수록 좋은 거예요. 기준은 DDR5 사천팔백 메가헤르츠 순정 메모리로 정했어요. KLEVV DDR5 육천사백 메가헤르츠 XMP 삼 점 영을 적용했을 때는 지연시간이 이십일 퍼센트가 감소했어요. KLEVV DDR5 육천팔백 메가헤르츠 overclock 했을 때는 지연시간이 이십삼 퍼센트가 감소했어요. ESSENCORE KLEVV DDR5 육천사백 씨엘 삼십이 BOLT V 패키지의 게임 성능 테스트를 위해 배틀그라운드, 쉐도우 오브 더 툼레이더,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를 준비했어요. 첫 번째 테스트 게임은 국민 에프피에스 배틀그라운드이고 맵은 에란겔이에요. 해상도는 full 에이치디에 렌더링 크기는 백, 전반적인 그래픽 품질은 울트라로 설정했어요. 빨간 테두리로 표시해둔 에프피에스 에이브리지가 평균 프레임이고 에프피에스 일 퍼센트 low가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에요. 사천팔백 메가헤르츠의 평균 프레임이 이백사십오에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이 백육십사 정도 나오는데 KLEVV DDR5 육천사백 메가헤르츠 XMP RAM의 평균 프레임은 이백칠십삼이라 약 삼십 프레임 정도 상승했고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백팔십오라 약 이십 프레임 정도 상승했어요. KLEVV DDR5 육천팔백 메가헤르츠 overclock은 육천사백 메가헤르츠에 비해 소폭 상승했어요. 한눈에 보기 좋게 차트를 이용해서 상승폭 퍼센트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이 차트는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과 평균 프레임의 성능 수치를 나타낸 것인데 값이 높을수록 좋은 거예요. 기준은 DDR5 사천팔백 메가헤르츠 순정 메모리로 정했어요. KLEVV DDR5 육천사백 메가헤르츠 XMP 삼 점 영을 적용했을 때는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십삼 퍼센트 증가, 평균 프레임은 십일 퍼센트 증가했어요. KLEVV DDR5 육천팔백 메가헤르츠 overclock을 했을 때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십사 퍼센트 증가, 평균 프레임은 십삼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두 번째 테스트 게임은 섀도우 오브 더 툼레이더예요. 해상도는 full 에이치디로 선택하고 디엘에스에스는 균형으로 그래픽 사전 설정은 가장 높게 설정했어요. 사천팔백 메가헤르츠에 비해 KLEVV DDR5 육천사백 메가헤르츠 XMP RAM이 평균 프레임이 삼십 프레임 정도 상승했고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십 프레임 이상 높게 측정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KLEVV DDR5 육천팔백 메가헤르츠 overclock은 육천사백 메가헤르츠에 비해 소폭 상승했고요. 한눈에 보기 좋게 차트를 이용해서 상승폭 퍼센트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기준은 DDR5 사천팔백 메가헤르츠 순정 메모리로 정했어요. KLEVV DDR5 육천사백 메가헤르츠 XMP 삼 점 영을 적용했을 때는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칠 퍼센트 증가, 평균 프레임은 십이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KLEVV DDR5 육천팔백 메가헤르츠 overclock 했을 때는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팔 퍼센트 증가, 평균 프레임은 십삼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세 번째 테스트 게임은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예요. 해상도는 full 에이치디로 선택하고 디엘에스에스 투는 균형에 디엘에스에스 삼 점 영을 적용했고 그래픽 사전 설정은 최고 높음으로 설정했어요. 사천팔백 메가헤르츠에 비해 KLEVV DDR5 육천사백 메가헤르츠 엑스엠피 RAM에서 프레임 변화가 거의 없죠. 예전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는 디엘에스에스 삼 점 영 적용이 안 되었을 때는 RAM clock에 따라 프레임이 오 퍼센트 정도 차이가 있었어요. 하지만 디엘에스에스 삼 점 영 패치가 되고 나서는 차이가 거의 없고, KLEVV RAM을 육천팔백 메가헤르츠로 오버클럭 했을 때는 사천팔백 메가헤르츠 대비 소폭 상승했어요. 제가 이 게임을 예시로 든 것은 몇몇 게임들은 메모리 clock이 높다고 프레임이 많이 올라가지는 않는다는 점을 알려드리려고 넣었어요. 한눈에 보기 좋게 차트를 이용해서 상승폭 퍼센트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기준은 DDR5 사천팔백 메가헤르츠 순정 메모리로 정했어요. KLEVV DDR5 육천사백 메가헤르츠 엑스엠피 삼 점 영을 적용했을 때는 DDR5 사천팔백 메가헤르츠와 똑같았어요. 하지만 KLEVV DDR5 육천팔백 메가헤르츠 오버클럭 했을 때는 하위 일 퍼센트 프레임은 일 퍼센트 증가, 평균 프레임은 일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메모리 테스트는 여기까지 하고요. ESSENCORE KLEVV DDR5 육천사백 씨엘 삼십이 BOLT V 패키지는 에이에스가 평생 보증이에요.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듯이 클레브는 에스케이 씨엔씨 계열이라 고수율 하이닉스 아이씨 칩을 사용해요. RAM 방열판도 고품질 알루미늄을 사용해서 티엠 파이브 프로그램 이용해 RAM에 과부하를 줘도 온도 방어도 정말 잘해줬고요. 알지비를 선호하지 않는 컴퓨터 유저에게는 KLEVV BOLT V 패키지 RAM이 최고의 선택사항일 것 같아요. 며칠 동안 굉장히 하드코어하게 사용해봤는데 정말 잘 버텨줬어요. 여러분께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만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